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12장 13절로 17절 말씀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책잡으려 하여 바리새인과 헤롯 당 중에서 사람을 보내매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참되시고 아무도 꺼리는 일이 없으시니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않고 오직 진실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심이니이다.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옳지 아니하니이까? 우리가 바치리이까 말리이까 한데, 예수께서 그 외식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다가 내게 보이라 하시니 가져왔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형상과 이 글이 누구의 것이냐? 이르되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그들이 예수께 대하여 매우 놀랍게 여기더라. 아멘. 오늘 말씀에 악한 자들이, 오늘 말씀에는 바리새인들과 헤롯 당, 이러한 사람들이 예수님의 권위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전에는 이렇게 예수님의 권위에 도전하더니 이제는 아예 올무를 놓고서 예수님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당시에 산헤드린 공회원들이 예수를 함정에 빠뜨리기 위해서 바리새인과 헤롯 당 사람들 중에 몇 사람을 파송을 했습니다. 오늘 말씀에 예수의 말씀을 책잡으려 하여, 뭔가 예수님의 말씀에 대하여서 의심을 품고 악심을 품고 공격하려 하여서 이 사람들은 아주 함정을 만들어 놓고 찾아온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당시에 전문 종교인들입니다. 헤롯 당원들은 정치적인 모임의 사람들입니다. 이와 같이 특정 종교인과 정치 세력이 서로 합세해서 예수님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말합니다. 14절 말씀에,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참되시고 아무도 꺼리는 일이 없으시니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않고 오직 진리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심이니이다. 이렇게 문안 인사를 합니다. 진리를 깨닫기 원한다면 간단하게 핵심만 질문하면 되지 이렇게 인사가 길 필요가 전혀 없는데 역시 정직하지 못한 사람은 인사가 깁니다. 뭐가 어떻고 뭐가 어떻고 왜 이렇게 공치사가 깁니까? 자기의 속마음을 감추려 하기 때문입니다. 저들의 이 질문을 하기 위해서는 사람의 마음을 들었다 놨다 하는 이러한 함정이 있습니다. 자, 이 사람들의 질문은 무엇입니까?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까 옳지 아니하니까, 우리가 바치리까 말리까, 이러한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남자나 여자 할 것 없이 65세까지 한 사람당 1데나리온씩 강제로 로마 정부를 위해서 세금을 납부하고 있었습니다. 납세 문제는 그 옛날이나 오늘이나 역시 민감한 문제입니다. 자, 만약에 로마 정부에 세금을 내는 것은 당연한 일이다 라고 하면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인 바리새인들은 이것을 가지고 예수님을 걸고 넘어질 것입니다. 예수님을 종교 반란 제목으로 대제사장에게 고소할 작정입니다. 바리새인들은 로마 정부에 세금을 내는 것이 부당하다고 반대하는 입장에 서 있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예수님께서 로마 정부에 세금을 내지 마라 이렇게 답변한다면 당시의 정치적인 헤롯 당원들은 당장에 황제에게 고소할 것입니다. 국가 반역죄로 체포할 것입니다. 자, 이러한 질문, 세금을 내지 마라 또 내라, 어떤 말을 해도 걸려 넘어질 수밖에 없는 징태양난의 어려운 시험입니다. 여러분 같으면 이러한 시험과 위기를 어떻게 극복할 것입니까? 우리 예수님의 답변을 우리가 눈여겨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 예수님은 저들의 악한 음모를 아셨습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무엇 때문에 질문을 하는지, 나를 걸려 넘어지려고 하려는 질문인지, 나를 진정으로 높이려는 질문인지, 나를 위하는 것인지, 나를 넘어지게 하는 것인지, 이것을 우리가 항상 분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예수님은 저들의 아첨하는 그 말에 현혹되지 않고 또 넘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긴 인사가 있다는 것은 저들의 음모가 더 깊이가 있고 저들의 그 악한 그 계획이 숨어 있다는 것을 예수님은 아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할 때 사람들로부터 정말 조금 뭐 별로 잘한 것도 없는데 상당히 뭐 잘한다, 헌신한다, 믿음이 좋다, 그런 말에 우리가 현혹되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만이 우리의 중심을 아시기 때문입니다. 믿음이 좋은지 그렇지 않은지는 하나님만이 아십니다. 사람들로부터 우리가 어떤 칭찬과 평가를 받기 전에 하나님의 나를 어떻게 보시는가, 거기에 우리가 초점을 맞춰야 할 것입니다. 둘째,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겉으로는 알고 싶어하는 질문인 것 같지만 실상은 나를 걸러 넘어지게 하는 시험이다. 주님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시험한다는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정말로 패스하기 위한, 정말로 합격하기 위한 과정인지, 아니면 정말 완전히 망가뜨리고 넘어지게 하는 유혹인지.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고 욥을 시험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욥에게 의인으로서 복을 주시기 위함인 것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한마디로 말하면 연단의 과정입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 <clears throat> 오늘 말씀에 헤롯 당원들이 하는 <clears throat> 시험은 예수님을 유혹하고 또한 십자가의 그 대속에 시험을 앞둔 예수님을 사역에 실패하도록 하기 위한 저들의 음모입니다. 세 번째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지혜입니다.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데나리온 하나를 내게 보이라. 데나리온은 당시에 로마 나라의 화폐입니다. 자, 이 동전에 있는 형상, 이 얼굴과 이 글이 누구의 것이냐? 그들은 말합니다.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이 말을 듣던 이 헤롯 당원들과 바리새인들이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하고, 더 이상 어떤 질문도 하지 못하고, 더 이상 어떤 반론을 제기하지 못하고 17절 말씀에 매우 놀랍게 여기더라. 한마디로 말하면 감탄했다 하는 뜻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이 질문에, 예수님께 질문과 답변을 들으면서 그들은 두 손을 다 내려놓았습니다. 더 이상 어떤 걸로 걸려 넘어지게 할 수 없는 상황으로 저들은 포기하고 만 것입니다.
자, 예수님의 이 답변은 정치인도 만족하게 하셨고 또한 종교인들도 만족하게 예수님께서 답변하신 것입니다. 여기 예수님의 지혜가 있습니다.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았습니다. 한쪽 편을 편들지 않았습니다. 여기에 갈등을 부추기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철저하게 그 본질, 이 땅에 살면서 우리가 해야 할 의무와 또한 더 한층 높은 진정한 우리의 의무가 무엇인지를 예수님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국가의 법 아래 사는 동안에 우리는 누구나 모든 사람이 다 납세의 의무를 감당해야 합니다. 누구나 의무적으로 이것을 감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또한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나님에 대한 개념과 인정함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납세의 의무가 끝나지 않은 것과 같이 우리가 주님의 나라에 가는 그날까지도 우리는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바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어느 한쪽만 감당하면 안 됩니다. 어느 것은 감당하고 어느 것은 포기하고 양자택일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둘 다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양쪽 다 충실하게 양심적으로 우리가 감당할 때 정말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하나님의 선민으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의무를 다하고 충성을 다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하나님의 것에 대한 신앙적 고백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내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의 것으로 구분하여서 감사함으로 봉헌하는 아름다운 헌신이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